경기 시작했네요.
공정한 플레이?
이 패치해가지고 잠깐만요. 패치해가지고 사운드 조절 좀 해야겠어요. 이 패치가 되더니 소리가 그냥 펑펑펑 들리네요. 경기 시작했고 mid는 리븐이 올까요? 라이즈가 올까요? 둘 중에 한 명이 올텐데 템은 뭐 그냥 이렇게 갑시다.
싸울 준비 됐나?
무난하게 둘 중에 한 명이 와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무난한 게 도란 쉴드이기 때문에 도란 쉴드 스타트를 할게요. 제가 이거는 여기 아이디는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여기 아이디 같은 경우는 룬이 한 개뿐이라 어차피 공용룬 하나밖에 안 써가지고 상관이 없는데, 만약 룬이 여러 개다, 룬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굉장히 난감하죠.
마음에 들어.
이렇게 만라인이 뭔지 모를 때.
First Blood. Minion 생성까지 30초
무리 같은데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남았습니다.
손해 개손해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손해잼! 미쳤다고 너를 만나냐. 한 명 더 죽으실 것 같은데요.
돌이킬 수 없어.
줄줄이 소세지. 어? 줄줄이 소세지. <laughs> 술재림님, 미소녀님 반가워요. 미소녀님 반가워요. 미소녀님 오랜만에 뵙나?
목표는 벌써
미니언들이
반가 반가.
정했어.
생성되었습니다.
레냉님이 플래시 점화까지 쓰신 것 같은데 왜 들어갔음? 그러게요. 왜 들어갔을까요? 다행히 제 라인에는 뭐 킬을 안 먹을 것 같아요. 리븐이나 라이즈나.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라이즈가 top으로 갈 것 같죠? 아, 폰 뺏겨서 못 왔어요. 흑흑흑. 리븐이 역시 오네요.
정확히 지킬게.
포션을 그냥 와드 하나 사왔네. 카타리나 3렙 전까지는 어떻게 뭐 못해요.
흥미롭군.
아, 저거 찍었구나. 1렙 때. 처음에는 뭐 할만한데. 1렙 때 Q 찍은 줄 알았네요. Q가 아니라 E면은 그나마 괜찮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오, 리싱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Q를 찍으면 문제. 오, 나이스. 아, 저거 쉴드 풀렸을 때 단검 던졌으면은 딜교 손해는 안 보는 건데. 잉, 조금.
싸울 준비 됐나?
Q 맞추면 대박. 야, good.
마음에 들어.
야, 지존자람. <laughs> 이분. 아, 저 내가 이 <laughs> 지존 잘하시는데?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저는 한 게 없거든요? 저는 한 거는 리븐 거 피한 거? 그거밖에 없는데. 지존 잘하시는데.
돌이킬 수 없.
와, 저분은 올라가겠다. 적어도 여기 등급 딱 그게 눈에 띄죠, 확실히. 아, 이쪽 레벨 사람은 아니시구나. 그런 게 눈에 띄시는 분이라.
목표는 벌써 정했.
저걸 쓰시네. 제 생각에는 대시 그거 E를 쓰려다가 W 실수로 누르신 것 같은데.
공정한 플레이?
<laughs> 이거는 딜교를 안 맞아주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라이즈 오버데스네. W를 하나 더 찍어주는 식으로 생각을 해보자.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이렇게 쭉 빠져주시면은 리븐이 데미지를 못해요. 계속 이런 식으로 딜교 해주시면 되고. 아, 패치 어떻게 됐어요? 패치 고사? 피들이 나갔나 보다.
정확히 짚어줘.
아닌데? 안 먹었나? 고의로 뭐 지는 거 뭐 그런 거 때문에 패치된 거예요? 어떻게 패치된 거죠? 패치 내용을 못 봐가지고.
기대되는
쫑쫑쫑. 아, 10승, 아, 아예 그렇게 바뀌었어요? 아예 나오게? 삥. 뒤쳤다고 너를 만.
공정한 플레이?
이게 사람들이 이게 맞춰진 건가, 숫자가? 아, 그래요? 아마 그냥 패치, 그러니까 게임 시간이 좀 많이 돼가지고 그렇게 맞춰진 것 같아요. 배치는 상대적인 거라 딱 정해지지 않을 텐데 잘 모르겠네요.
돌이킬 수 없.
배치를 본지 좀 오래돼가지고요. 부캐 키우려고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나이스. 피들 사렙. 집에 갑시다. 미드로 라이즈가 오네요. 아하, 그렇단 말이지.
마음에 들어.
아니네. 아이씨, 템 잘못 갔다. 아, 미드 라이즈인 줄 알았는데.
싸울 준비 됐나?
아, 이럴 거면은, 아, 그거 갔을 텐데. 요거 갔을 텐데. 팔목보호대. 아이고, 이런. 얘 망령 가려고 하는데요. 원래 AD 상대로는 팔목보호대부터 가거든요?
정확히
아, 근데 라이즈가 와가지고 라인 swap인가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네요. 히힝. 이러면 좀 난감한데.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쉴드로 흡수를 늦게 하시네. 미쳤다고 너를 만나냐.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쭈쭈쭈쭈. 이티티티. 쭈쭈쭈쭈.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잉 죽을 뻔했땅. 죽을 뻔했땅. 아하하. 예, 오신지, 계련이 오신지 이제 3일째 되시죠.
공정한 플레이?
피들! 왜. 쉬. 아, 그냥 위로 도망갔으면 살 수 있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피들 mid.
돌이킬 수 없어.
오케이, top 계속. 와, 리신님 짱짱 잘함. 미쳤다고 너를. 그냥 빠집시다. 그냥 W부터 좀 찍어주자. 미쳤다. Q
넉서스를 위해
T T T. 이렇게 해도, 예. 이렇게 해도 리븐이 못 들어오죠. 예, 들어올 만한 게 없어서 조심조심.
싸울 준비 됐나?
어? 뭐지? W 계속 긁어주시고. 은근히 사정거리가 은근히 길어요. 은근히 긴 건 아니고 은근히 길어요.
마음에 들어.
은근히. 쪽쪽쪽
왜냐고?
쪽쪽쪽쪽.
능력이 되니까.
히히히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쁘다의 이응자. <laughs> 흐흐. 친구분의 증언이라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아니? <laughs> 바보야 바보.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바보야 바보. 으앙 죽음님 반가워요. 리븐 바보야 바보. 저 바보죠 바보.
목표는 벌써 정했어.
르르르르르.
피가 굉장히 적은 상태였잖아요. 제 궁극기에 죽을 피였는데 끊을 수 있는, 제가 저의 궁을 끊을 수 있는 스킬을 모두 다 썼죠.
정확히 짚어줘.
Q 3타도 빠지고 W도 빠지고 해가지고 저 그냥 거리낌 없이 피들이 혹시 온다고 해도 바로 와드 순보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목표는 벌써 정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거리낌 없이 바로 들어갔습니다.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미쳤다고 너를 <laughs> 예. 오, 야, 킬각이요? <laughs> 킬각이니?
정확히 짚어줘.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와, 근데 저 궁극기 맞았으면은 되게 위험할 뻔했다. 확실히 리븐 하시는 분들은 킬각을 잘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리븐 하시는 분들은.
무자비하게.
뚜두두뚜뚜루루루루루. 점마노공.
어서 덤벼.
자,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I can't help you. I can't help you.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었네요.
흥미롭군.
Dirty farming 해주시고. 확실히 이거 가니까 그건 딸린다. 방어력은 딸린다 확실히. 제가 AD 방어력 드는 것도 아니라서 방어력은 딸리긴 하네요.
돌이킬 수 없어.
미쳤다고 너를 만나냐.
공정한 플레이?
와드 좀 계속 박아줍시다. 봇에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보고 있으니까. 내려가는 와드 하나 박아주시고. 님들 여기가 안 보여요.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쳐주고요. 어디 갔지? 왔다 왔다. 미들이 dirty farming을 무진장 해줍시다.
설마 두려운 건가?
파밍력으로 좀 찍어 누르는 거예요. 사비님 반갑고요. 똥파 카타님 반가워요. 내려간다. 더티하네요. 77개 88개 CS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했죠.
얼마나 망설이는 거야?
둘이 친구인 것 같은데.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미쳤다. 오, 과감해. 오, 과감해. 저도 이거 도마뱀이라 은근히 jungling이 빨라요, 되게. 리신님은 저기 없지만.
궁 쓰지 못하고 이게 빠질 수 있네요.
마음에
이득 많이 봤다. 예. 좋아, 좋아. 응? 싸비님이랑 계련님이랑 무슨 일이? 왜? 형, 왜? 싸울래? 아프지?
칼날의 길.
아프지? 아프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불면 안 돼.
목표는 벌써 정했어.
알지? <laughs> 별로 안 아파 보이기도 하네. 쉴드 흡수잼?
안전한 플레이.
400? 한 번만 더 오면 잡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히히히히히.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히히히. 아, 예, 계련님 들어가세요. 우리 다음번에 또 봬요. 잘 자요. 좋은 밤 보내시고요. 안녕. 펴벼벼.
싸울 준비 됐나?
잘 자요. 좋은 밤 보내시고. 리브님이 좀 많이 말리셨네요.
마음에 들어.
달리벤 피카소 아이디를 얻으셨네. 찌찌. 축하 축하.
정확히 짚어줘.
그냥 무조건 파밍 파밍. 집에 계속 안 가게 되네요. 라인 유지력이 좋아서. 차, 영차. <laughs> 영차, 영차.
흥미롭군.
템은 좀 많이 나왔거든요. 뚜두두뚜두뚜두. 템 좀 뽑아보고 싶은데.
학살 중입니다.
외인도 능력이 되는가?
학살 중이래. 버리자. 뚜두두뚜. 좋아 좋아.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바라님 반가워요. 1700원, 2700원? 좀 돈 좀 더 모아볼까요? 이건 살기가 많이 어려워 보이시네요.
돌이킬 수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옷은 밀었고 미드를 저희가 좀 많이 압도하고 있으니까. 아, 카타 다시 하시려고요? 카타 재밌죠.
외인도 능력이 되는가?
Oh my god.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오, 다 살았다. 오, 예. <laughs> 다 살았다. <laughs> 게이득. 이득 많이 봤지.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집을 통 안 가가지고 집을 통 안 가서 와드를 못 샀네. 두두두뚜. 망령 왜 가냐? 망령 좋아요.
공정한 플레이?
봐봐, 잘하고 있잖아. 응. CS mid랑 상대하면은 108개 대 133개? 꽤 차이 많이 나죠. 짱 좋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형아, 나 오늘 딴방송 내정 가서 너 흥하셨나? 리븐님이 좀 많이 말렸네요. 오우, 캐리왕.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보또 터지고 미드는 안 보이고.
적은 혼란스럽게.
안 보이면은 뭐 파밍이나 하죠. 왔네요. 12레벨. 레벨 차이가 2레벨 나죠.
마음에 들어.
아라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요. 뚜두두뚜뚜. 한번 밀고 먹고 밀고 먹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16분에 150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지존. 오, 살았다, 살았다. 투.
싸울 준비 됐나?
어딜 가야 돼, 어딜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laughs> 여기 가야 되는구나. <laughs> 제가 누굴 불러요?
어서 덤.
내가 누굴 불러? 10리얼? 돈도 굉장히 많이 벌고, CS도 많이 먹고. 아, 좋아, 좋아.
돌이킬 수 없어.
망령 템트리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선 건불 같은 것도 많이 해봤지만, 이거만큼 마음으로 와닿는 그런 템트리는 없던 것 같아.
흥미롭군.
맞다, 오늘 미소녀님 머리 자른다고 투블럭으로 자른다고 하지 않았나? 망령 한번 가보세요. 예, 한번 가보고 별로다 싶으면 그때 안 가셔도 되죠 뭐.
돌이킬 수 없어.
제가 원래 오리아나 같은 좀 파밍형 챔프 많이 했는데, 룬이요, 룬? AD 상대로 할 때 룬? 아, 제가 이거는 공용룬 들어가지고 딱히 룬 세팅이 다르진 않은데, 보통 AD 상대면은 파랑에 고정 주문력 가고 왕룬에는 고정 주문력 대신에 고정 방어 드는 그
넉서스를 위해
전장의 지배자.
정도 빼면 나머지는 똑같아요.
적은 혼란스럽게.
예, 특성도 똑같고.
1,500원. 하, 돈 많이 모았다.
왜냐고?
은미님 반가워요. 아, 지금 룬이요? 아니요, AP 룬인데? AP 룬이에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룬. 공격력이 굉장히 높죠, 근데? 오, 나이스.
얼간이나.
전장
야, 잘한다. 룬 없으면은 되게 힘들죠. 안 돼!
공정한 플레이?
안녕, 오빠. 안녕, 내 이름은 카타리나. 반가워. 안녕, 내 이름은 카타리나. 반가워. 더블 킬. 게임이 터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쳤다고 넌. 2600원 모여있네요.
마음에 들어.
2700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제님 양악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분도 있을 텐데.
정확히 짚어줘.
제 등급에 맞는 곳입니다. 부캐라서 뭐 양악이랄 것도 없죠. 블루!
목표는 벌써 정했어.
없네. 3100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자다, 부자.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갔다! 히히히, 히히히. 좋아, 좋아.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좋아, 좋아. <laughs> 아칼리 장인 되려고요? 아칼리도 좋죠. 돈 189개. CS 압도적이죠, 그냥. 레넥님도 망한 줄 알았는데, 씨, 왜 이렇게 잘 먹었대? 킬 많이 따여가지고, 아, 망했구나, 이런 줄 알았는데, top이 CS 저렇게 먹으면 진짜 잘 먹은 거예요.
기대되는
꼭 플레 가서 루나사님이랑 상대돼서 아칼리로 붙을 거예요.
흥미롭군.
예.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제가 아마 플레에서 저는 못 벗어날 것 같은데, <laughs> 꾸준히 해서 올라오시면 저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게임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니라 거의 일반 게임 많이 하죠, 저는. 친구들이랑 하면은 친구들이 랭게임을 별로 안 해가지고 친구들 2명 이상씩 막 잡고 하다 보니까 일반 게임 많이 하는데 오랜만에 솔랭, 오늘은 솔랭 방송 하네요.
정확히 짚어줘.
<laughs> 네, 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207개, 분당 CS 10개, 레벨 14레벨.
왜냐고?
미쳤.
물론 거야.
오예. 통통통. 집에 갈게요. 한 개 더 먹으면 30이다. 뿅 하고 신발도 사면 좋겠는데 신발은 살 돈이 없으니까 걸어가죠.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와, 3코어 떴어 20분에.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추가로 번 돈 볼까요? 476원. 어휴, 진짜 많이 벌었죠.
돌이킬 수 없어.
500원 정도 더 번 셈이라. 조냐 조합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리브님이 뭔가 어설프신데?
마음에 들어?
사정거리가 계속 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이즈 레이드 성공. 신나는 하루하루.
공정한
쭈쭈쭈쭈쭈쭈. 후. 암나 드셈. 난 안 먹음. 저는 블루보다 늑대가 더 좋아요.
군.
늑대를 먹겠습니다. 히히히. 블루를 안 먹다 보니까 이게 <laughs> 안 먹어도 뭐 그러려니 하네요.
얼간이나 망설임.
아, 천마! 예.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왜 계속 안돼. 살려주세요. 오, 살았다. 아이, 정말
싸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지나게 쓰고 치려고 했는데 배리어가 있으셨네. 펑, 블루잼.
전설의
공정한 플레이.
카타 신발이요? 선신발도 많이 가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선신발보다는 이런 방패 같은 게 나은 것 같아요.
돌이킬 수 없어.
<laughs> 오, 수고요.
목표는 설정 성.
만세! 경기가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